KBS 박민 사장이 추진하는 공영방송 정상화는 국민 시청권 침해와 비정규직 제작진에 대한 탄압입니다. 박민 사장의 사퇴만이 공영방송 KBS를 정상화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이 좋아하는 방송 영상 프로그램 전체 4위, 시사교양 부분 1위. 그런데 13일 아침 난데없이 편성표에서 사라졌다 16일 폐지 확정. 고정 출연자는 고사하고 진행자도 몰랐던 프로그램 폐지. 박민 사장이 취임하면서 점령군처럼 밀어냈던 국민이 사랑한 프로그램 더 라이브. 더 라이브 폐지로 편성권과 국민 시청권 침해는 물론이고 매일 밤 자정까지 생방송에 헌신했던 수많은 프리랜서 제작진들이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KBS 측이 16일 더 라이브 폐지를 확정하고도 4주간 대체 편성 프로그램을 내보내고 폐지하는 것은 프리랜서 제작진과 계약을 종료할 경우 4주 전에 통보해야 한다는 KBS 프리랜서 계약서 내용을 어기지 않으면서 부당해고라는 법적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박민 사장의 꼼수입니다. 프리랜서 제작진은 열악한 처우에도 국민들에게 사랑과 신뢰를 받는다는 자부심으로 밤낮 없이 일했는데 땡윤 뉴스만 부활시킨 박민 사장은 제작진에 대한 탄압으로 답했습니다. 지금 KBS 시청자 청원 게시판은 더 라이브 폐지 철회와 박민 사장 사퇴를 요구하는 시청자들의 글로 도배되고 있습니다. 공영방송 KBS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국민이, 시청자가 말씀하십니다. 박민 사장은 아웃입니다.